무릎 꿇어라.
퍼스트 블러드.
처형을 내리다. 스스로 쟁취한 자리다. 피의 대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용사냥개의 이빨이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내 걸 돌려받을 뿐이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처형을 내리다. 평화는 정복으로 쟁취하는 법. 침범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품위 있게 싸워라. 침범해? 엄마의 할 일은 끝나는 법이 없거든. 난 넘어지지도 깨지지도 않을 것이다. 적이든 아군이든 날 막아설 수 없어. 땅에 처박아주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침범해?
더블 킬. 학살 중입니다.
당신은 강해지는 법. 침범해? 무릎 꿇어라. 버르장머리를 고쳐주마. 땅에 처박아주지. 명예로운 죽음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메다르다 가문의 경의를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재미를 보려면 딴 데 좀 다녀와야겠어.
더블 킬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평화는 정복으로 쟁취하는 법.
학살 중입니다.
영역을 침범해? 날 찾았나? 스스로 쟁취한 자리다. 피의 대가지. 용사냥개의 이빨이다.
전장의 지배자.
흥! 하루싸가지가 메다르다는 가문에 충성하여 영역을 침범해?
당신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처형을 내리마. 오와 열을 맞춰라. 한낱 졸개도 쓸모가 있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영역을 침범해? 무릎 꿇어라.
첫 번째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셀 수 없는 전투를 치렀고 승리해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처형을 내리마. 정확하게.
당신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정확하게. 음, 현지 음식을 맛볼 시간인가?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적이든 아군이든 날 막아설 수는 없다.
전장의 화신.
난 넘어지지도 깨지지도 않을 것이다.
전설의 출현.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침범해?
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모든 걸 걸고 가문의 위상을 내 영역을 침범해?
당신은 전장의 화신이 날뛰고 있습니다. 처형되었습니다. 마무리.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용사냥개의 이빨이다.
마법 악단과 대지의 드래곤이 생성되었습니다.
나에게 적수는 없다.
더블 킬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야!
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정확하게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시련 속에서 정신은 강해지고
더블 킬. 전장의 지배자. 당신은 전설처럼 제압되었습니다.
엄마의 할 일은 끝나는 법이 없거든.
내 걸 돌려받을 뿐이다.
아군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.
처형을 내리마. 두 싸움. 평화, 정복으로 쟁취하는 법. 정확하게
전설의
땅을 쳐박아주지.
아군이 마법 악단을 물리쳤습니다.
영역 침범에 무릎 꿇어라. 난 넘어지지도 깨지지도 않을 것이다.
전장의
용사냥개의 이빨이다. 무릎 꿇어라. 시련 속에서 정신은 강해지는 땅을 쳐박아주지.
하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형편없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셀 수 없는 전투를 치렀.
전장의
승리. 처형을 내 도망쳐봤자 소용없.
트리플 킬. 전설의 출현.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내 걸 돌려받을 뿐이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마무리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한낱 졸개도 쓸모가 있기 마련.